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 뉴스입니다. 각 지역의 투표소는 소중한 권리를 미리 행사하기 위한 유권자들로 북적였습니다. 후보자들도 첫날 사전투표를 마치고 투표를 독려했습니다. 심다혜 기자의 보도입니다.
은평구 녹번동 주민센터. 아침부터 긴 줄이 늘어서 있습니다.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기 위해 투표소를 찾은 유권자들입니다.
투표날은 현장 일이 있어가지고 미리 투표를 왔습니다.
4일 오전 6시부터 전국 3,500여 곳의 투표소에서 사전투표가 동시에 시작됐습니다. 서울 은평엔 16곳, 양천에는 18곳의 사전투표소가 마련됐습니다. 사전투표는 신분증만 있으면 전국 어디서나 참여가 가능합니다. 투표소에서는 자신의 주소지에 따라 이렇게 관내와 관외의 동선이 구분돼 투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유권자들은 각자의 희망을 담은 소중한 표를 투표함에 넣었습니다.
공약 위주로 많이 봤습니다. 정책들이나 그런 공약들이 잘 이행이 됐었는지 그런 거를 중점적으로 염두를 해서 투표를 하게 됐습니다.
새로운 경험인데 이제 자기 손으로 이제 누구를 뽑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은 행동인지 알려주고 싶습니다.
사전투표는 10년 전 지방선거에서 처음 도입됐습니다. 당시 11.14%였던 서울의 사전투표율은 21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27.29%, 20대 대선에선 37.23%까지 올랐습니다. 선관위 설문조사대로라면 올해 사전투표율은 40%를 넘길 걸로 예측되는 가운데 여야도 사전투표 독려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첫날 오전 더불어민주당 박주민 후보는 응암 3동, 국민의힘 홍인정 후보는 신사1동 주민센터에서 사전투표를 마쳤습니다.
당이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국정 운영 기조가 좀 바뀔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도 좀 그런 의미를 좀 생각하시면서 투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민께서 보내주시는 응원과 지지는 반드시 약속을 실천하고 결과로 평가받겠다. 절박하고 절실한 마음으로, 그러나 홍인정의 진심을 담아서 투표했습니다.
사전투표는 6일 저녁 6시까지 진행됩니다. 오는 10일 본투표일에는 지정된 투표소에서만 투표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심다혜입니다.
제22대 국회의원 선거 사전투표가 시작되면서 선거 열기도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후보들은 투표 독려와 함께 지지를 호소하며 선거운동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김호 기자가 양천 갑선거구 후보들의 유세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양천구 깨비시장 정세균 전 총리가 유세 차량에 올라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황희 후보를 돕기 위해 양천을 방문한 정 전 총리는 재선 의원의 장관까지 역임한 유능한 황 후보를 밀어달라며 지원 사격을 펼쳤습니다.
이렇게 자질이 뛰어나고 좋은 경륜을 쌓았고 훈련을 잘 받은 황희.
마이크를 이어받은 황희 후보는 정권 심판을 위해 표를 몰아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윤석열 정부 2년, 경제는 파탄나고 서민들의 삶은 더욱 어려워졌다며 정권 견제를 위해 한 표를 행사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여러분에게 3,500조가 되는 윤석열 정부의 5년간의 여러분의 혈세, 민생의 보탬이 되고 여러분 살림살이에 반드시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저 황희가 돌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유세를 마친 황희 후보는 정세균 전 총리와 시장을 돌며 상인들의 고충을 들었습니다.
손님이 그전보다 많아졌어요. 좀 지금 이 시간 되면 좀 꽉 차야 되는데, 그죠?
국민의힘 구자룡 후보는 목사랑 시장에 유세 차량을 세웠습니다. 소방차 출신 가수 김태형 씨가 구자룡 후보 지원을 위해 먼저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국민의힘 후보를 지지하기 위해 직접 후보 사무실을 찾아갔다며 시민들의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집에 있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구자룡 후보 사무실로 찾아갔어요, 제가. 나 선거운동 도와주고 싶다고.
마이크를 이어받은 구자룡 후보는 지역 발전을 위해 새로운 인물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목동은 한때 강남과 견줄 만큼 발전된 곳이었지만 지난 8년간 발전이 정체됐다며 자신이 변화를 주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8년 동안에 아무것도 변화된 것이 없다는 거 느꼈다면 이제 변화를 선택할 시간입니다. 비겁한 사람들이 외면하고 책임 있는 사람들이 자신의 편의만 챙겼을 때 우리의 불이익이 커져왔다는 것, 이번에 바꿔야 된다는 필요성으로 느끼셔야 됩니다.
유세를 마친 구자룡 후보는 지지자들과 사진을 찍고 악수를 하며 친밀감을 높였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하겠습니다.
기호 7번 무소속 염동옥 후보도 정당 정치를 종식하고 정치 개혁을 하자며 유권자들에게 눈도장을 찍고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정권 심판을 내세운 야당 재선 의원의 지역구 사수냐, 인물 교체를 내세운 여당 정치 신인의 지역구 탈환이냐, 선거 막바지로 다가가면서 한 표라도 더 얻기 위한 후보들의 치열한 유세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호입니다.
사전투표하시고 봄꽃 나들이 어떠신가요? 우리 지역 벚꽃 명소인 불광천에 벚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벚꽃 가득한 불광천의 모습을 카메라에 담아왔습니다. 손성혜 기자의 보도입니다.
도심 속 하천변이 꽃밭으로 변했습니다. 은평구 불광천입니다. 하늘에서 내려다보니 그림 같은 꽃길이 끝도 없이 펼쳐집니다. 친구, 가족, 연인과 함께 꽃구경 나온 사람들.
봄꽃이 너무 예쁘게 펴갖고 아주 그냥 너무 향기롭고 좋아요. 그냥 젊은 기분이죠, 아주. 응? 젊은 날 느낌. 응? 화사하고 꽃이 너무 예쁘니까는.
지나는 곳마다 꽃터널이 펼쳐져 있고 사람들은 꽃길 따라 걸으며 봄을 만끽합니다. 평일인데도 수많은 인파가 몰린 불광천은 곳곳이 인생사진 명소입니다.
스냅 사진 찍으려고 나왔는데 생각보다 저기 보면은 되게 행사 같은 것도 하고 사람이 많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불광천 벚꽃축제 은평의 봄도 활짝 열렸습니다. 5일과 6일 이틀 동안 불광천 수변 무대에선 종일 공연이 이어집니다. 사람들은 벚꽃에 마음을 뺏긴 듯 앉은 자리를 떠날 줄 모릅니다.
오늘 날씨 너무 좋고 이제 봄이 온 게 실감이 돼요. 벚꽃 보니까 제 마음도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 핑크색 보니까 더 기분 좋아지고.
하얀 벚꽃 물결 일렁이며 봄이 꽉 들어찬 불광천. 벚꽃과 함께 사람꽃도 활짝 피었습니다. 헬로tv뉴스 손성입니다.
민주주의는 의회를 중심으로 발전합니다. 의회가 주권자들의 대의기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 4월 10일 총선은 과연 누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더 발전시키고 성장시킬 수 있는 적임자인가, 바로 주권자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날입니다. 두 번째는 대한민국 한 해 예산이 650조, 추경까지 700조 가까이 됩니다. 정부 5년 기간 동안 3,500조의 국민 혈세가 편성되고 집행됩니다. 3,500조 하면 5만 원권으로 지구 전체를 덮을 수 있는 금액입니다. 이를 견제할 수 있는 최소한의 힘을 위해서 야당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누가 양천 발전의 적임자이냐입니다. 우리 양천구는 재건축, 재개발, 차량기지 이전, 강북선, 목동선, 크고 작은 도시 교통 문제가 많습니다. 이것을 저 황희가 반드시 해결해낼 수 있는 적임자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4월 10일 여러분의 선택을 기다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양천에서 양화초, 양동중, 양정고를 졸업한 진짜 양천 사람입니다. 양천에서 살면서 제가 느낀 불편을 해소하고 싶고 양천의 발전에 기여하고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양천에서 목동 재건축을 반드시 성사시키는 것을 첫 번째 공약으로 삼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와 아울러 토지거래 허가로 묶여있는 것을 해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교통지옥을 해소하기 위해서 목동선, 강북횡단선을 예타 면제되도록 반드시 추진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신정 차량 기지를 이전하여서 주거 환경의 불편을 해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목동 종합운동장, 목동 유수지를 강남의 코엑스와 같은 시설로 환골탈태시켜서 목동에 산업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은 제가 양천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고 법률 전문가이자 교육 전문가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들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한동훈 위원장님과 비대위원으로서 중앙당 지도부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힘 있는 여당 후보로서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당만이 해낼 수 있습니다. 여당 후보인 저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지역 발전을 위해서는 양천구 전체를 관통하는 목동선이 가장 시급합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 경제성을 이유로 구분능선에 멈춰서 있습니다. 대장 홍대선과 서부트럭터미널 복합개발을 확정시킨 집념으로 목동선을 조속히 매듭짓겠습니다. 신월동의 재건축 재개발이 촉진되도록 국고 지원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사업 진척이 안 되는 가장 큰 이유는 고도 제한으로 인한 사업성 부족 때문입니다. 공공기여를 낮추고 주차장 등 기반시설을 국고를 지원해 사업성을 보완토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양천을 지역의 관광과 상업 중심의 서남권 관문도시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서서울 호수공원, 국회대로 상부공원, 전통시장과 로데오거리를 묶어 관광 벨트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이를 통해 일자리와 지역경제를 활성화시키겠습니다. 경험 많고 유능한 저 이홍선 양천을 더욱 크게 발전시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지역의 숙원 사업인 경전철, 지하철 2호선 연장, 재개발, 재건축 등이 왜 진척이 없는 겁니까? 바로 이들 사업에 대한 인허가권과 예산권을 쥐고 있는 서울시의 협력을 이끌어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관건은 오세훈 서울시장의 협력을 이끌어내는 것입니다. 오세훈, 오경훈, 오랜 신뢰관계를 바탕으로 지지부진하던 우리 지역 숙원사업 반드시 앞당기겠습니다.
또 한 가지 양천 경제특구를 추진하겠습니다. 결국 기업이 유치돼야 사람이 모여들고 유동인구도 늘어납니다. 그에 따라 자연스럽게 경전철, 지하철 건설 앞당겨집니다. 또한 지역 상권과 지역 경제가 활성화됩니다. LG 디스플레이 상임고문으로 오래 일했던 저 오경훈이 그 노하우를 살려 기업을 유치하고 경전철, 지하철 연장 반드시 앞당기겠습니다.
존경하는 주민 여러분, 박주민 은평갑 국회의원입니다. 저는 22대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제가 출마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윤석열 정권의 폭주를 멈추고 은평의 지속적 발전을 추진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고물가, 고금리, 그리고 많은 부채로 인해서 개인이든 회사든 쓸 돈이 없고 그래서 점점 더 경기는 위축되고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윤석열 정부 뚜렷한 해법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은평 발전도 지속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제대로 진행되어 오지 않았던 서부선 수색 역세권 개발 같은 경우 이제 가시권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런 사업들 중단 없이 신속하게 힘있게 추진을 해서 은평을 경제적으로도 활기찬 그리고 따뜻한 사람이 살기 좋은 그런 곳으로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제22대 은평갑 선거구에 출마하는 홍인정입니다. 우리 은평구의 윤석열 대통령이 두 번이나 방문해서 은평구민께 약속을 했습니다. 은평 발전을 위해서 대통령이 적극적으로 지지하시겠다. 그 대통령의 약속, 이제 우리 은평구민이 받아올 시간입니다. 홍인정의 힘이 부족하다면 대통령의 힘, 오세훈 서울시장의 힘을 빌어서 국민의힘 여당의 힘을 빌어서 은평 발전 반드시 이루겠습니다. 함께 가면 길이 된다고 합니다. 은평에서 출마하는 것은 많은 용기와 강한 추진력이 필요합니다. 이번에는 홍인정이 일할 수 있도록 홍인정의 손을 잡아주십시오. 4년 후에 은평을 가장 많이 발전시키고 변화시킨 국회의원으로 기억되겠습니다. 오직 은평발전 홍인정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은평을 민주당 후보 김우영입니다. 저는 이번에 절망을 심판하고 희망을 일하게 하자, 그런 마음가짐으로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이 눈 떠보니 선진국이었다가 다시 눈 감고 보니 후진국이 되고 있습니다. 이 절망스러운 상태를 그대로 방치한다면 국가적 운명은 좌초될 수밖에 없지 않나. 너무도 많이 걱정하시지 않습니까? 이번에 유권자로서 따끔하게 국정 실패에 대한 심판을 해주시고 우리의 소망과 희망을 정책과 일로 만들어서 우리 삶을 개선할 수 있는 그러한 정치인이 꼭 탄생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8년간 구청장으로서 주민과 함께 일해왔고 실험적 혁신을 많이 일구어낸 일 잘하는 그런 국회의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절망은 버리고 희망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런 주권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은평구민 여러분, 동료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성호입니다. 저는 국민의힘의 부름을 받고 우리 은평을 정말 서울에서 가장 앞서가는 그런 도시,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앞서가고 선진적인 그런 문화 도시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동안 사회 경력이나 여러 가지 사회활동을 통해서 닦아온 제 여러 가지 잠재적인 힘을 우리 은평을 위해서 쏟겠습니다. 은평을의 발전을 위해서 쏟겠습니다. 그리고 저의 여러 가지 대학 교수라든가 그리고 학교 교사라든가 그리고 학교법인 이사장이라든가 여러 가지 교육 경로를 통해서 우리 은평을의 교육 메커니즘을 시스템을 구축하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격차 해소와 경제 발전 이런 걸 통해서 최고의 은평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은평의 녹색바람 김종민입니다. 저는 정책 슬로건으로 녹색으로 은평하자를 들고 나왔습니다. 녹색으로는 기후위기 시대에 맞게끔 은평이 선도적인 역할을 하자는 뜻입니다. 북한산부터 구파발천, 불광천, 녹번천으로 이어지는 녹지 생태축이 있습니다. 이 축을 절대 개발하지 말고 자연을 보존하면서도 생태 도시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나갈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현재 추진되고 있는 앵봉산, 공산 개발과 같은 것을 당장 중단시키고 재자연화를 추진해 나가야 합니다. 서울혁신파크의 경우는 시장에 의해서 마음대로 자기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시민들에게 의견을 물어 시민들의 활용도를 결정하고 운영도 시민들이 직접 할 수 있는 직접 운영 제도를 제도적으로 설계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지금 시대는 저출생과 돌봄의 위기 시대에 이르고 있습니다. 특히 1인 가구 세입자들의 주거 위기는 더욱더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많은 정책 공약을 중심으로 평등한 도시, 은평의 이름에 걸맞는 그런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